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이번 시간에 버추얼 프로토콜, 정말 핫한 코인 중에 하나죠. 어, 한번 차트 분석 저번 시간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 오월 일일 목요일 근로자의 날이죠. 비도 오고 참 어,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천삼백삼십이 원, 어, 전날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거래 금액은 오백육십사억 정도, 체결 강도는 백이 퍼센트 정도이고요. 일봉부터 봐보자면 영상 시청 전 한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점 대비 지금 고점 칠천육백사십 원에서 최저가까지 마이너스 구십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저가에서 현재가까지 이백팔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입니다. 이거 그림은 제가 저번 시간에 그려둔 것들 그대로 놔둔 겁니다. 저번 시간에는 한 여기 돌파하기 전에 찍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굉장하게 돌파를 했네요. 그때 제가 뭐 매수 매도 타점 알려주신 분들은 어 지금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매수 추천드렸던 곳에 하셨다면 이 구간 안에서 분명히 매수하셨고, 그때 이게 큰 일 차 저항선이고 이 차 저항선, 이 차 저항선 돌파하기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만 돌파를 하게 되면 큰 펌핑이 나온다. 횡보하다가 큰 펌핑이 나온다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 참고로 이 같은 코인에 대해 제가 좀 비슷한 영상 여러 개 찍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어 큰 관점을 보자면 이 저 약간 내려가는 이 가격 저항 구간대에 지금 있는 모습이고 지금 펌핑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한 이 정도까지 가까이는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자, 정확한 그 어디에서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런 거는 뭐 문자로 버, 버프라고, 버추얼 프로토콜 줄여서 버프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끝에까지 갈지 근처까지만 갈지 그런 거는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추세가 어, 불장입니다. 불장. 비트코인이 어떻게 나오게, 나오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일단 차트 보시면 자, 여기도 딱 내려가서 자, 여기도 N자, 여기도 크게 보면 N자입니다. 어, 이렇게 지금 N자가 이렇게 나온 것들이 상승 신호, 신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N자로 해가지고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 각도나 뭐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되는데 같은 N자여도 <clears throat> 이 각도가 많이 내려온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애매합니다. 아니면 뭐 거꾸로 돼 있거나 이런 것들은 매도가 강한 것들이에요. 지금 이런 거는 약간 중립적인 거고요. 각도나 뭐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전체적인 상황도 잘. 일단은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원하시거나 어, 그 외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 번 제 개인 번호로 버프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정보 완전 무료로 공개가 되고 뭐 피해가는 길 없, 없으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